헤이호우! 오월 말에 게임 폭풍이 몰아치더니 유월에도 지갑은 여전히 고통받습니다. 그럼 바로 유월 출시작 살펴보도록 하죠. 아틀러스, 페르소나 스튜디오, 코에이 테크모, 아, 오메가포스? 오메가포스 하면 그 장르? 아틀러스 게임사의 대표 알피지 중 하나인 페르소나 파이브, 그리고 그 뒤에 이야기가 이어지는 바로 이 게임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입니다. 이야기는 페르소나 파이브 엔딩 이후 반년이 지난 뒤에 각자의 길을 걷던 마음의 궤도단 멤버들이 오랜만에 카페 르블랑에서 만남을 갖습니다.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낼지 즐거운 고민을 하던 멤버들이었지만 어떠한 계기로 이 세계에 끌려가 버립니다. 그곳은 왕이라고 불리는 자가 주인의 명령에 따라 길을 잃고 헤매는 자들의 소원을 빼앗는 기괴한 형태의 세계였는데요. 왜곡된 욕망을 채우려 하는 어른들을 개심시키기 위해 마음의 궤도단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이 세계에서 우연히 만난 수수께끼의 소녀 소피아와 함께하게 되죠. 이 작품은 전작처럼 턴제 알피지가 아니라 무쌍 액션으로 바뀌었는데요. 액션으로 변화하긴 했지만 전작에서 보여줬던 전투 효과와 연출들, 페르소나를 소환해 약점과 내성을 잘 공략해 싸워나가면서 전투에 유리해지는 점은 동일합니다. 체험판으로 해봤을 때 꽤나 쓸어버리는 맛도 있기 때문에 무쌍류를 좋아하신다면 이번 작 놓칠 수 없겠죠. 체험판도 풀렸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스위치판을 미리 경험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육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나온 작품 중에 명작들을 뽑으라면 거의 무조건 나오는 작품 더 라스트 오브 어스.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후속작이 마침내 출시됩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입니다. 전작으로부터 오 년이 흐른 뒤에 이야기를 그리며 주인공인 엘리와 조엘은 와이오밍주 잭슨에 정착해 이전보다 안정감을 얻으며 지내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한 폭력적인 사건으로 인해 평화가 위협받기 시작하면서 엘리는 다시 험난한 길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더욱 업그레이드된 그래픽과 자연스러운 움직임, 높아진 에이아이들이 유저를 압박해오고 이야기에 빠져들게 만들 것입니다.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엔딩 스포일러가 유출되면서 이런저런 말들이 많기는 했는데요. 게임이란 모름지기 일단 해보고 판단해야 하는 게 맞잖아요. 고로 저는 엄청 기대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엘리 에디션도 큰맘 먹고 질렀다고요.
제 추억의 게임 중 하나인데요. 내 드릴을 하늘을 뚫을 드릴이다. 아, 이거 아니고 드릴 하나 가지고 저 끝까지 내려가는 게임 미스터드릴러 드림랜드입니다. 드디어 완전 신작이 나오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이천이 년 게임큐브 플랫폼으로 발매된 미스터드릴러 드릴랜드를 리마스터한 작품입니다. 음, 그러니까 편의성을 올리고 추가 요소 넣고 그래픽을 좀 더 다듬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다양한 테마들로 구성된 스테이지와 초심자들을 배려한 캐주얼 코스, 최대 사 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대결 모드가 있어서 미스터드릴러 추억을 가지신 분들에겐 흥미가 당길 만한 게임입니다. 아, 저는 구매할 거예요. 유월에 제가 필수로 구입할 게임은 요 세 가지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게임들이 출시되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시고 흥미가 당기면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바이 호우 뿅!